자, 이거 보면, 음, 우리가 지난 수업 때 정리해줬던 게 있어. 곱미분, 아니, 곱함수의 미분 가능에 대한 거. 자, 그걸 이용해서 나온 게 별 네 개가 한 세 문제 정도 되는데, 얘도 마찬가지거든. 한번 봐봐. 아, 일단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건데, 나와 있는 것이 뭐냐면, 어, 자연수 에이비라고 돼 있지? 자연수 에이비. 그다음에 이 그림을 한번 생각을 해봐. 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건 명확하게 그릴 수 있는 애지? 여기가 이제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요 직선 오보다 작은 쪽 오, 영이면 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지게 될 거거든. 자, 여기로 오라고 두자. 그러면 직선은 이렇게 그려지게 될 거고, 자, 요건 이제 변하지 않는 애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는 이분의 a에서 v로 가게 되거든. 이분의 a에서 v로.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면 돼. 이게 그냥 절대값 이엑스면 이런 v가 될 건데, 근데 기울기가 이니까 이런 v가 될 거야. 자, 무슨 얘기냐면 그림을 조금 대략 개형을 유추해 봐야 되니까 a가 자연수인데 만약에 영이면 절대값 이엑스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가 오거든. 그 다음에 이 직선 여기는 십인데, 자, 이럴 때 얘를 그리면 오 넣으면 십 나와서 그때 딱 여기를 지난단 말이야. 그런데 걔를 어, 양의 방향으로 이분의 a만큼 평행 이동했기 때문에 얘를 지나지 않고 이런 식으로 될 거야. 그래서 얘가 뭐 이렇게 영 넣으면 a니까 뭐 이런 식 바깥으로 내려가게 될 건데 오보다 크거나 같은 쪽만 그리래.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것 중에 여기만 이렇게 되겠지. 이해되겠니? 이렇게고 여기는 비어 있게 되고 이런 식의 그림. 자, 이렇게 될 건데 그럼 생각해 보면 내가 지금 한 건 뭐냐면 이분의 a가 이쪽에 있을 때야. 당연히 더 a 값이 커서 이쪽에서 v가 형성될 수도 있겠지. 무슨 얘기야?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오야. 그래서 요 직선은 동일하게 이렇게 가는데, 자, 여기서 이분의 이만큼 평행 이동이 아까는 이렇게 그렸잖아. 더 일로 와서 이렇게 될 수도 있다고. 자, 그럴 때 이제 그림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그려진다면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겠지? 근데 이렇게만 되냐? 더 가면 여기 연결된 그림도 가능하지? 그지? 우리 좀 그렸어요. 색깔이 변했지? 자, 이렇게. 여기 흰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이렇게. 자, 이제 이렇게 해놓고 이런 상황이 생긴다라는 걸 찾는 건 어려운 게 아니니까 이렇게 됐어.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가 배운 걸 할 건데, 자, 봐라. 지엑스가 자, 이렇게 되어 있다. 그 다음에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거든. 자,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인데 지엑스는 다항함수란 말이야. 그지? 자, 그래서 얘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해야 돼. 요 개념에 대한 영상을 새로 또 하나 찍어서 주긴 할 텐데 일단 봐. 불연속이 돼 있지. 그러니까 곱해지는 지엑스는 반드시 연속으로 만들려면 뭐가 돼야 돼? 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가 하나 있어야 되겠지. 그러면 연결이 됐는데 얘 기울기 일이고 얘 기울기 이니까 어때? 연속은 만들었는데 미분이 불가능하지. 붙여놓는다 해도 연속이 돼도. 그러니까 이게 하나 더 필요한 거지. 기억나니? 이렇게. 근데 그러면 요런 그림이 되려면 지금 이분의 a가 오보다 어때야 돼? 작거나 같아야 이런 그림이 그려지는 거지. 안쪽에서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a는 십보다 작거나 같을 때가 그래. 즉 자연수니까 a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그 다음에 b는 뭐야? 오. 그러니까 일, 오, 이, 오, 삼, 오, 땡땡 십오 해서 여기서 열 개가 나오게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요걸 한번 봐봐. 여기가 뭐냐면 오지. 여기가 이분의 a란 말이야. 자, 이럴 때 그러면 지엑스가 이제 뭐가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개념 했던 걸 좀 잘 정리하면 어려운 것들도 수월하게 풀 수 있지. 불연속이 돼 있으니까 얘가 하나 있어야 되지. 그 다음에 연결을 시켜도 미분이 불가능하지. 기울기 다르지. 그럼 하나 더 있어야 되지. 그 다음에 얘 뾰족하게 미분이 불가능하지. 그러면 저기에 하나 얘가 또 곱해져야 되지. 어, 그런데 지엑스가 이 차라 그랬는데 이 차로는 이걸 다 미분이 가능하게 못 만들지. 삼 차여야 돼. 그러니까 이런 그림은 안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럼 이런 요 그림은 뭐냐면 이쪽에서 붙었을 때 더 오른쪽으로 가서 더 오른쪽으로 가서 얘가 이렇게 연결이 되게끔 가는 경우도 있지. 더 오른쪽으로 가면 그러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그럼 여기가 이분의 a야. 그럼 얘는 연결돼 있는데 뾰족하니까 미분 가능하게 만들려면 지엑스가 뭐여야 돼? 엑스 마이너스 오가 하나 있어야 되고 얘도 연속은 돼 있는데 뾰족해서 미분 불가능하니까 얘가 돼야 되는 거지. 맞니? 자, 그럼 이제 해야 될 건 뭐냐면 이런 순서쌍은 뭐냐? 이걸 보면 얘 기울기가 원래 이제 이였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면 여기 한 칸이면 여기 두 칸이지. 요 높이가 얼마였어? 십이지. 그러면 요 길이가 십이면 요 길이는 오여야 되지. 그러면 얘가 십이어야 되는 거니까 그럼 A는 이십 이렇게 되지. 그럼 A는 이십에 요걸 보면 이렇게 보면 B는 이분의 A야. 그러니까 B는 십 이렇게 해서 여기서 한 개가 생겨. 그래서 전체 순서쌍은 열한 개 이렇게 되겠지.